이번 영상에서는 Homebrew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Homebrew를 설명드리면 유닉스에서 파생되어 나온 BSD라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macOS에서 애플이 제공하지 않는 unix command나 어플리케이션을 설치 관리해주는 관리 소프트웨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홈브류 설치를 위하여 먼저 홈브류 사이트를 방문합니다. 사이트에 설명이 잘 나와 있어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홈브류 설치는 터미널에서 합니다. 터미널을 실행한 후 설치용 command를 홈브류 사이트에서 복사하여 붙여놓고 실행을 합니다. Homebrew는 애플 소프트웨어 개발용인 Xcode command line tool이 필요합니다. 홈브류 설치 시 이것을 설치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엔터를 쳐서 설치를 합니다. 필요한 tool이 설치가 완료되면 계속해서 Homebrew를 다운로드 받아 설치가 자동적으로 이어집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설치가 잘 되었는지 홈브류 명령어인 brew라는 명령어로 Homebrew의 help를 확인해 봅니다. 그럼 brew 명령어로 command line에서 웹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명령어인 wget을 인스톨 해보겠습니다. 먼저 brew info wget이라는 명령어로 wget이라는 tool의 정보를 확인해 봅니다. 만약 찾는 tool의 존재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brew search tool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을 하면 유사한 이름이나 관련 tool의 리스트를 보여줍니다. 이제 brew 인스톨 명령어로 wget을 install합니다. Tool이 install 될 때 dependency tool들도 자동으로 install됩니다. Install 완료 후 tool help나 버전을 체크하여 install이 잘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이상으로 홈브류 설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